네, 팔월 삼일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은 원래 주간 복습의 날인데 오늘 그 낮에 한 대여섯 명이서 모여가지고 물놀이를 다녀온 모양입니다. 새카맣게 타가지고 왔는데 이 땡볕에 물놀이를 하고 왔습니다. 와, 한 너다섯 시간 했다 그러는데 지쳐도 못할 것 같은데 또 체육관을 왔습니다. 그래서 그 진도를 나간다든가 그 복습을 한다든가 이제 이렇게 안 하고 복습할 사람 하고 스파링 할 사람 하고 자기 모자라는 거 보충할 사람 하고 쉴 사람 쉬고 자유롭게 Free training day를 가졌습니다. 그랬더니 더 열심히 합니다. 역시 인간은 자유의지가, 자유의지가 그만큼 그 행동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관장님이 뭐 해라, 암바 연습 열 번 해라, 브릿지 삼십 번 해라 해서 하는 것보다 하고 싶은 걸 해라 그랬을 때 더 활기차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떤 때는 강제적으로, 반강제적으로 조금 해야 될 때가 있고 반드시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예. 자율적으로는 전혀, 전혀 안 할 때는 열 번이든 삼십 번이든 좀 시켜야 되고, 그것이 좀 익숙해지면 이제 자율적으로 하는 경향이 생깁니다. 기본 드릴이 그렇습니다. 기본 드릴 처음에 한 달간은 더럽게 안 하려고 합니다. 힘드니까. 근데 한 달 동안 막 시킵니다. 그럼 한 달, 한 달 아닙니다. 한 이, 삼 주만 지나도 이제 몸이 받아들이고 그것이 힘드는 게 반도 안 힘듭니다. 그러면서 스스로 이제 하게 되는, 예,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몸치들이 가끔 와도 뭐 육 개월 지나면 등걷기까지 다 하고 하게 되는 겁니다. 인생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. 약간의 그 반강제성으로 인해서. 그럴 때만 그렇게 하고 그 외에는 전부 이제 자유수련인데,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있었냐? 다 자유수련하고 오늘 이제 또 주짓대라들이 또 열심히 또 합니다. 많이는 안 나왔지만. 그래서 주짓대라 모여 그래가지고 주짓대라 특별 지도를 하고 있는데, 그렇죠. 몇 명이서 슬금슬금 옵니다. 왜냐? 어, 저거 나도 배우고 싶거든. 예, 며칠 했더니 곧 봤나 봅니다. 그래서 이제 <laughs> 슬금슬금 와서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너도 하려고? 그랬더니 네, 저도 하, 하려고요. 그래서 그래? 그럼 열심히 해라. 왜냐? 주짓대라들은 어, 진짜 집중력이 있습니다. 집중력이 있고 진짜 뭔지 하려고 그러는 열망, 그 초롱초롱한 눈빛, 예, 그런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따로 이제 불러놓고 하면 좀 알려주는, 알려, 알려주면서도 기쁘고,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가지고, 아, 오늘도 이만큼 알려줬고 또 이만큼 주짓대라들도 성장했구나. 어, 뭐 그걸 스파링에서 바로 안 써먹어도 됩니다. 그런 좀 느낌이 있고, 그래서 보람이 있는데, 어떨 때 보람이 없냐? 아, 열심히 시범 보이고 하고 있는데 딴짓하고 있다.
그러면 보람이 없습니다. 그리고 참 왜, 왜 이걸 내가 하고 있지? 안 해도 되는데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. 예. 오늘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. 아, 주짓대라만 있었으면 열심히 할 텐데 스멀스멀 끼어들더니 딴짓을 갑자기 딴짓을 <laughs> 완전히 심어 보이고 있는데 <laughs> 다 그런 건 아니고 한두 명 정도, 예, 잡담을 한다든가. 그래서 너희들 그러면 관장님이 뭐하러 시범을 보이겠니? 관장님이 너희하고 일일이 스파링 다 잡아주는데 너희들 이기려고 잡아주겠니? 보라고 잡아주지. 그리고 그 커리큘럼도 무엇을 보았는가 커리큘럼입니다. 무엇을 보았는가는 뭐냐? 관장님이 뭐라 할 때 어떤 동작을 하는지를 잘 보는 겁니다. 정규 커리큘럼 말고도 스파링에서는 무한한 동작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주 나오는 동작 또는 아 저럴 때는 관장님 저렇게 하시네, 이제 이런 것들을 보라고 하는 건데, 아 그걸 보여주고 있는데 어먼짓 한다 그러면은 그건 아닌 거죠. 예. 근데 그걸 왜 그러냐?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혼자만 잘나서 그럽니다. 혼자만 잘나서. 혼자가 세상의 중심이 돼서 그런 겁니다. 예, 어떤 그 학습에 들어갔을 때는 그 일원이 돼야 됩니다. 일원이. 예, 근데 어디 가든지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야. 뭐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. 자존감 있어야 되고. 그런데 뭔가를 자기가 배우고자 할 때는 내려놔야 됩니다. 다 내려놔야 됩니다. 그래야 거기에 채워지는데, 뭐 배우면서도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야. 어디 움직여보세요. 그러면 엉덩이 딱 붙이고 안 움직인다든가, 뭐 하라 그러면은 뭐 자기 할 일 한다든가. 그거는 어, 뜯어 고쳐야 됩니다. 예, 그거는 혼나서 뜯어 고쳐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관장님이 일침을 해줬죠. 그러면 안 된다 너희들. 어, 그리고 수업을 마쳤습니다. 주짓따라 특강은 이따가 캡처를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. 네, 오늘 다들 열심히 했습니다.